시작은 음, 그는 멕시코 만류에서 홀로 조각배를 타고 고기잡이를 하는 노인이었다. 그래. 이렇게 시작하자. 이번엔 어떤 글을 쓸 거야? 어휴. 한 늙은 어부에 대한 이야기야. 오, 어부! 낡은 작살 하나로 청새치를 잡는? <laughs> 에벌린 아 계속 글을 써도 되는 걸까? 당연하지! <laughs> 또 실패하면 일로 처음 썼던 글 기억나? 응 너무 이상해서 아무한테도 못보여주데 <laughs> <laughs> 네가 처음이었어 어떤 이야기 남들이 재미없다 말해도 마냥 주... 도착한 바다에서. 쓸수 있겠어? 응. 음. 그럼, 나 이제 그만 올까? 응. 음.